주제는 이제 박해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근데 주님께서 얼마나 이 모든 것이 천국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실임을 말씀하셨냐면, 여러분 그 첫 번째 8가지 복 중에 첫 번째가 뭐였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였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는 유익은 뭐였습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입니다. 팔복의 처음과 팔복의 마지막에 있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에 천국으로 뚜껑을 딱 여시고 마지막에 천국으로 뚜껑을 딱 닫으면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요, 천국 백성이 누리는 것이요, 천국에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것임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동안의 이제 내용들은 다 납득이 되고 그동안의 내용들은 아 그래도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막판에 와서 박해의 얘기가 나옵니다. 이것이 어찌 복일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것이 무슨 의미인가? 우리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해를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앞의 내용들을 쭉 모아보면 지금 그 사람이 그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복 있는 자가 계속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해 오지 않았습니까? 쭉 연결해 보면 결국 누가 박해를 받는다라는 겁니까? 화평케 하는 자가 박해를 받는다는 겁니다. 청결한 자가, 하나님 앞에서 선명한 자가 박해를 받는 자는 거고, 온유한 자가 그 온유함을 인정받는 게 아니고 박해를 받는다라는 결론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매우 당혹스럽죠. 아니 <coughs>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에게 박해가 올 수 있으며 그 박해가 넘어가지 아니하며, 이거 도대체 무슨 뜻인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차례차례 하나하나씩 볼 것은, 여러분, 박해를 받는 것이 화평케 하는 자, 청결한 자, 온유한 자라고 했을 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라는 것, 그리고 그 의를 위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태도? 무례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왜요? 화평케 하는 자고 청결케 하는 자고 온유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것을 먼저 설명드리냐 하면, 우리가 흔히 의를 위하여 이러면 이렇게 슬로건이 벌써 의를 위하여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투쟁, 상대방을 압도해야 됨, 이김, 이런 의미가 먼저 생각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의를 위한다라는 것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주변을 화평케 하던 자가, 온유한 자가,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태도를 지니던 자가 의를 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의를 위함은 그래서 건방지거나 무례하거나 내가 맞으니까 니네들 다 틀렸지 그렇게 증명하고 다니는 것 아닙니다. 내가 맞다고 내가 하려는 것 다 하고자 하는 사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요 얘기를 하면서 제 그 옛날 친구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의외로 학원을 별로 안 다녔습니다. 아, 의외가 아니고 지금 보니까 그래서 삼수했군요. 근데 <laughs> 자율학습이 밤 11시까지 항상 있었는데 일주일에 두 번 자율학습을 뺄 수 있는 이렇게 권한이 있었어요. 학원 가는 시간으로 이렇게 학교에서는 무조건 자율학습을 나와야 되는데 학원 가는 두 날은 빼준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두 번을 이렇게 저 오늘 빠집니다 할 수 있었는데 저 학원 안 가니까 두 번을 빼서 수요 예배를 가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막 수요 예배를 다니니까 친구 하나가 저한테 자극을 받았던지 어느 날 제가 이게 수요 예배 쫄래쫄래 가는데 가는 겁니다. 민근아 같이 가자. 너네 교회 나도 가보자. 근데 얘는 오면 안 되는 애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알기로는 그 결석계를 제출한 아이도 아니고 또 하나 알기로는 얘가 이번 주 청소 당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나오면 이래저래 안 되는 애인데 저를 따라오는 겁니다. 야, 너 청소 당번이잖아. 결석계는 어떻게 했어? 딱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청소 당번인데 수요예배 가려고 도망쳤어. 근데 결의. 제가 그때 친구 손을 잡고 들어가서 같이 청소하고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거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가 최우선인 거 맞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거 없는 거 맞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다는 표현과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사를 망가뜨리면서 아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기서 살게 하셨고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 있을 거기 때문이다. 물어봤더니 그래서 너 청소당번 그럼 딴 사람에게 부탁했어? 아니지. 너 선생님한테 허락 맡았어? 아니지. 그냥 튄 거지. <laughs> 이거 아니다. 가서 선생님한테 허락 받고 청소 같이 하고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세상 일에 치여서 예배는 한 수 접어도 된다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맞기 때문에 그거 깃발을 딱 세우면서 다른 것에 무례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의로움을 강조하는 사람이 다 그래요. 내가 여기서 의롭다 라는 그 중심 하나가 딱 서면 나머지 거를 깡그리 무시합니다. 주변을 휩쓸어 버리죠. 그러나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은, 내가 맞다고 생각하면은 무례해지는 게 인간이건만, 오늘 주님께서 팔복에서 의로운 자를 설명할 때 그 앞에 온유, 청결, 화평케함 등과 같은 전혀 무례하지 않은 걸 개념을 딱 두심으로써 주님이 말씀하시는 의를 위하는 건 완전히 다른 개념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내가 옳고 내가 맞다라고 하여서 결코 무례할 수 없는 거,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할 수 없는 거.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본인이 전혀 죄 없는 분이셨는데 죄인에 대하여 함부로 하지 않고 기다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동행하시죠.
가장, 이 말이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자면 가장 안 무례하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거기서 나온 의로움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러한 것들을 쫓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고선 제가 여러 가지 우리에게 낯익은 인물들을 다시 한번 살펴봤죠. 모세가 바로에게 무례했나요? 잘 보세요. 모세가 바로에게 용기가 있었지 무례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들고 갔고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임이 점점 증명이 되지만, 그래서 증명이 된다고 모세가 바로에게 무례해졌나요? 건방져지지 않았습니다. 단호해졌지 무례해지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장면도 나와요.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기가 막히죠? 이래도 되는 겁니다. 봤죠? 하나님, 개구리, 와, 내가 기도하면 없어지는데 언제 죽어 언제? 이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분부하소서. 그 왕궁의 예의와 왕궁의 그 격 있는 언어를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맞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의를 위한다라는 것이죠. 의를 위한다라는 마음이죠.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다니엘이 포로 상황에서 단호했지 무례한 적은 없습니다. 그 다니엘이 왕에게 청하여 가로되, 그것이 그 한글말로는 그냥 구하여 이르되라고 되어 있지만 문장을 살펴보면 굉장히 격식 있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격식 있게 되어 있어요. 단호했지만 자기의 소신을 분명히 밝히지만 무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방법이 온유와 화평케 함이 묻어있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격 안에서의 단호함이라는 거. 굉장히 멋있어지죠. 그리고 핍박이 온다는 걸 압니다. 내가 맞기 때문에 다 호응해 줄 거야. 내가 맞기 때문에 다 내 편일 거야가 아니라 핍박이 올 걸 압니다. 근데 핍박 속에서도 왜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는데 이 모양 이 꼴이에요가 아니고 성실하죠. 남의 나라를 위해서 본인 할 건 하죠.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분명히 할 뿐 우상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해선 단호하지만, 그리고 그것을 요구하는 것에 있어서는 예의가 있지만, 그러나 또한 본인이 할 것은 해가는, 그러니까 이 균형성이라는 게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인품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입체적이고 멋있는가가 이 팔복의 종합에서 너무나 보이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는 자가 누군가, 그리고 하나님이 의롭다 함이 무엇이었는가. 네가 의롭고 남들과 달라서 잘난 척해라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네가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고, 네가 하나님의 제사장 백성이니 주변으로 그 하나님을 알려라.
이 멋있음. 여러분, 우린 단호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단호해야 됩니다. 청결을 유지하고 하나님 안에서의 태도가 분명하고 어떤 것도 타협치 못할 단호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단호함이 냉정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권면할 때 진짜 필요한 건 단호하게 말해야 됩니다. 근데 단호한 게 냉정하거나 무례한 건 아닙니다. 이메일로 많은 상담이 오는데 결코 말을 끝까지 안 들으시는 분에겐 마지막에 한번 단호합니다. 근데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거, 분명히 말하는 거지 건방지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그리고 내가 맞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맞는 걸 전해준다라는 그 나도 은혜가 없었으면 끝이라는 생각, 그 심령의 가난함, 애통함이 고스란히 묻어 있을 때 단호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지만 무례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핍박 받아들입니다. 아, 세상은 하나님의 법칙대로 갔을 때 호응하지 않는 게 당연하구나. 그래서 우리 하나님 이렇게 충성하고 헌신하고 기도했는데 왜 이 모양이고 변화가 없어요가 아니라 그럴 수 있다. 세상은 그렇다. 오히려 세상은 주님의 이름을 가진 진리를 가진 사람 우리로 말미암아 그들이 이렇게 불편함을 느끼고 우리를 핍박할 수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실하다라는 것은 그저 근면이 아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가에 대한 모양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화평케 하는 자, 청결한 자, 온유한 자가 핍박 속에서 그러한 겁니다. 핍박 속에서 그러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 탁 체크되는 게 있죠. 아까 제 친구 얘기를 들어서도 그렇고 제가 굉장히 요즘 조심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세상이 지금도 교회를 정서적으로나 호응하지 않고 핍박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살 수 없는 것 자체가 벌써 핍박 속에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린 정직하고 싶지만 세상의 구조 자체가 정직이 있지 않으니 정직했다가 우리만 바보 되는 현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것 자체가 핍박입니다. 하나님의 원리대로 살 수 없어서 발버둥을 쳐야 되고 늘 이렇게 마음의 부담이 있어야 되는 거. 그 핍박 속에 있는 건데, 잘 보면 우리가 정말 의로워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일까? 무례해서 미워하는 것일까? 이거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게 조심스러운 예인데요. 저는 그분들에 대한 일편 존경심도 있어서 나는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또 역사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할 수 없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드리자면, 지하철 출근 시간에 꽉 찼는데 그 지하철 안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전도를 한다.
사람들이 화가 나죠. 근데 그때 하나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렇게라도 급박한 마음으로 전도하는 그 마음이야? 저도 이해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그렇게 급박하지 않음에 반성도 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짜증을 내는 건 복음 때문인가요? 무례하기 때문인가요? 무례함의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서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지혜가 무엇인지, 그렇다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아, 그따위로 하십니까? 라고 할 수 없는, 그건 또 다른 무례함이 되니까, 이런 복잡 다단한 게 얽힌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화평의 개념을, 청결의 개념을, 온유의 개념을 유지하면서 단호할 수 있는가. 굉장히 많은 숙고와 나눔이 필요한 것이죠. 상황마다 다르고 우리는 그렇게 핍박 속에 굉장히 단순치 않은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1세기였으면 칼을 들이대고 오니까 분명하거든요. 적군이 뚜렷하고 핍박이 뚜렷해서 거절하는 것도 뚜렷했는데 우리는 굉장히 교묘한 핍박들 속에서 너무 그 복잡 다단함 속에서 판단하기가 힘든 겁니다. 거기서 우리가 얼마나 더 숙고하고 얼마나 더 기도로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거 다시 한번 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또한 이어서 오늘 말씀에서 살펴보게 되는 게, 화평케 하는 자, 청결한 자, 온유한 자가 핍박에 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우리의 핍박이 착하지 않아서 당하는 핍박은 아니구나. <laughs> 이걸 알게 돼요. 그럼 왜 핍박을 당해요? 달라서 핍박을 당하는구나. 그래서 오늘 그림이 이건 겁니다. 그 안에 모양을 맞추어서 딱 놓여 있는데 색깔이 다르니까 안 끼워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결이 다르게 들어갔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막 내 모양에 맞추라고 우격다짐으로 넣는 게 아니고 그 모양에 맞춰서 우리도 그 안에 있으려고 싹 모양을 맞췄는데 색깔이 다르다고 안 끼워주는 것이죠. 다르기 때문에 거절당함. 세상에 견지하는 것을 견지하지 않음으로 인한 핍박. 아, 너 혼자 그렇게 그냥 간단히 끝낼 수 있는 거 왜 너 혼자 그렇게 정직하려고 그러냐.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게 하는 것이 누군가에게 방향성이 다르고 불편함일 수 있고 혹은 괜한 잘난 체로 보일 수 있습니다. 신하들이 다니엘을 꼴보기 싫어했던 것처럼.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놀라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럴 수 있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알게 되죠. 우리가 다르다라는 것, 구별된다라는 건 우리가 특출나게 탁 튀어올라서 우리가 우수하고 어디서나 눈에 띄고 다 제압할 수 있다라는 무례가 아니고 묻혀있는데 다른 거구나. 핍박 당하면서 함께 있는 거구나. 근데 그거를 감당해 내는 것이구나. 알게 되죠. 바울이 아데네 갔을 때 아데네 도착하자마자 우상신들을 보면서 분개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찌 이렇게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으로 점철될 수 있는가 분노했는데 그들에게 정작 설교할 때 무례하지 않았어요.
설교 시작할 때 그 분노함이 하나님을 모름에 대한 안타까운 분노지 다 죽어버려야 돼, 이런 분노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설교를 시작할 때 이렇게 젠틀하게 시작합니다. 단호하지만 젠틀하게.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그 당시에 종교심이 많도다는 칭찬입니다. 너희는 땅의 것만 보지 않고 그 이상의 것을 볼 줄 아는 철학과 지식이 있구나. 너희들 똑똑하다로 시작을 해요. 접점을 만들어 놓죠. 그러나 그 종교심에서 진짜 종교가 누구인지를 이끌고 가는 바울의 설명을 보면 기가 막힌 거죠. 단호하고 전혀 진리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는데 그들에 속해서 그들 입장에서 얘기를 하고 이해를 시키죠. 사실 지난주에도 살펴봤듯이 10가지 재앙은 바로에게 하나님을 설명하는 최고의 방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의지하고 매일 보고 매일 섬기던 우상신들이 격파돼 나가는 거니까 누구보다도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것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하나님은 단호했지 무례하지 않았고 단번에 치시지 않고 기다려주셨고 바울도 그렇습니다. 바울도. 그럼 우리는 얼마나 세상 앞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 사람들 앞에 설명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 설명을 위해서 화평케 하고자 하는 넓음과 하나님 앞에 선명한 청결과 온유함, 상대방을 바른 길로 이끌고 기다릴 수 있는 온유함과 하나님에 대한 진리의 선명함을 마음속과 지식에 가지고 있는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굉장히 성도가 된다라는 건 종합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신다라는 것은 굉장히 멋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을 이해하고 세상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 타협하자라는 게 아닙니다. 바울은 타협이 아니라 그들에게 속하기 위해 그들을 공부했고 그들을 이해했고 그들의 논리를 썼을 뿐 가지고 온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끼리만 대화할 줄 알고 우리끼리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설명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세상의 시류를 알고 우리 아이들이 처한 형편을 알고 우리 직장에서 전문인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누구보다도 뛰어난 가정주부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마트에서 헤매고 있는 자에게 이게 제일 잘 닦아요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권위가, 그런 친절 한 번이 누군가를 이끌 수 있다는 걸 알고 내 삶에 성실한 것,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가르치는 바입니다. 성육신이 뭡니까? 나 하나님이야, 난 죄 없어.
난 너희랑 어울릴 수 없어가 아니라 우리 중에 오셔서 우리를 깨끗게 하여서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작업 아니었습니까? 그 예수님과 한 몸 된 우리라면 그걸 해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도 호응받지 못했습니다. 공식적으로 무죄라 그랬죠. 본디오 빌라도가 야, 죄 없잖냐. 그냥 박았죠. 그 정도로 호응을 못 받은 게 예수님인데 그 핍박을 감내하심으로 구원을 만들어내신 하나님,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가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러한 얘기들을 했죠. 내가 옳고 맞다고 생각하면 무례해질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러지 않고 내가 옳고 맞다고 생각하면 단호해지십시오. 성경은 맞습니다. 우린 전혀 타협하지 않아요. 단호해요. 그러나 냉정하거나 무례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맞는 길로 간다고 해서 확 실크로드가 열리지 않아요. 핍박 속에 있을 수 있고 좁은 길로 갈 겁니다. 그때 이게 뭐냐 그러지 말고 성실을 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엔 의를 위하여가 있습니다. 내 욕구나 내 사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의는 무엇이었는가? 아까 설명했듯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얼마나 멋있는지 창세기 15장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는 장면이다 보니까 거기에 집중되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놓치는 멋있는 거 하나가 딱 있는데요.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을 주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장 주지 않고 기다려라. 번성할 건데 기다렸다 들어가라. 되게 한 400년 넘게 기다릴 수 있어. 그리고 심지어 기다리다가 종살이 할 수도 있어. 출애굽까지 다 예언하시거든요. 왜요? 라고 물었을 때 와, 이 말씀하십니다. 아, 왜냐하면 그 땅에 아모리 족속이 있는데 죄가 아직 가득 차지 않았어. 기다려줄래? 좀 기다려보자. 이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끝까지 자기에게 눈밖에 난 사람을 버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끝까지 기다려주고, 물론 이제 기다렸더니 악이 가득 차서 여호수아로 말미암아 진멸의 길로 가지만 400년을 계획을 세우셨으면 바로 하시면 되는데 이스라엘이 애굽에 종살이 하는 것도 감안하시면서 기다려라. 죄가 아직 관영치 않았는데 기다려보자. 이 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이렇게 세상에 대해서 애정을 두고 하시는데 우리가 어찌 무례하거나 냉정할 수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도 성육신을 각오하셨는데 우리가 우리에게 오는 핍박에 대해서 왜 내가 이만큼 헌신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겨요? 라고 핑계할 수 있는가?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하는 팔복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 의를 위하여란 말이 오용됐죠. 바리새인에게 율법이었어요. 얼마나 자기가 율법을 잘 지키는가. 자기가 잘 지키고 못 지키는 사람들 다 격파했죠. 사두개인에겐 정치였어요. 어떻게? 로마 관료들이랑 빌붙어서 정치적인 위용을 누리는가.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의 믿음을 정치적 사안에 따라서 판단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과 합류하지 않는 이들은 다 거짓이라고 단죄해 버리는, 하나님보다 자기 의가 더 높아질 때 생기는 오류. 열심당에겐 독립이었어요. 독립. 말만 들으면 맞는 것 같죠. 하나님 나라의 독립. 맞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그런데 물리적, 정치적 독립만 신경 쓰다 보니까 주님이 오신 것도 모르고 주님이 하시는 일도 모르고, 하나님은 내가 의로우니 너희들도 의롭게 하고 선지자 나라가 되어서 만방의 말씀을 전하라가 이스라엘의 독립의 이유인데, 이들은 우리가 독립해서 주변을 점령해버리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의를 위한다라고 할 때 자기 이슈로 갑니다. 자기 이슈. 자기에게 제일 뜨거운 거. 여러분, 뜨거운 소신을 갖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자기 이슈가 정말 하나님의 의와 부합하는가? 하나님의 의와 부합하는가? 너무나 쉽게 몇 개의 규칙, 몇 개의 사안, 몇 개의 이 슬로건으로 우리 깃발을 딱 들고 남들을 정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의는 정작 놓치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단호함만 남고 무례하며 성실치 못하고 실패했을 때 하나님 어디 있는 거냐고 좌절하는 우리가 아닌가? 우리가 왜 매일매일 기도를 하며 내 속을 쳐야 되는가? 왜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이것이 맞는가를 가는가? 그것 때문이에요. 큐티반을 가장 먼저 개강하는 이유도 그것입니다. 자의적으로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는가를 어떻게든 보려는 노력. 그러한 마음과 시야들이 모였을 때 나누게 되는 내용들의 부요함, 그리고 다락방이 있는 거죠. 서로 간에 나눌 때 내 생각에 갇혀 있으면 내 이슈에 함몰되기 쉬운데, 여러 사람의 믿음의 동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함께 바른 길로 가게 되는 계기. 다락방이 아니더라도 회중이 되어서 함께 예배하는 이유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 한 명이 도 닦는 게 아니고 두세 사람이 동일한 고백으로 모여 함께 하나님 앞에 생각을 맞추는 것, 이것이 교회인 겁니다. 저 페이스북이라고 여러분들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습니다. 인터넷. 근데 거기에 보면 페이스북 친구가 어느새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1,000명이 넘어요. 그래서 지금도 대기자가 한 300명인데 안 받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지 모르는데 이게 진짜 교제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고 있는데, 죄송한 건 팍 지우다가 아버지까지 지워가지고 지금 아버지 모르고 있는데 프로필 사진을 넣으시라니까. <laughs> 근데 거기서 제가 제 정서를 거스르는 친구들을 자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를 통해서 상호 점검하고 싶은 거예요. 굉장히 그 친구도 신학생인데 저한테 굉장히 맞지 않는 정서로 항상 말을 해요. 그리고 나랑 다른 결론의 이슈를 들고 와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딱 보면 내게 아니면 딱 싫거든요. 아유, 바로 비판 갑니다. 우리가 얼마나 속이 좁냐면 딱 봐서 나랑 다르면 아유, 쟤는 안 돼. 0.1초 만에 사람 걸러요. 근데 그걸 안 하는 거죠. 내가 지금 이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게 내 이슈 때문인가, 정말 정말 하나님의 의로움에 어긋났기 때문인가. 그래서 나랑 다른 소리를 하지만 그 사람 말도 하나님 말씀 안에 대입해보고 내가 확신하는 것도 다시 한번 대입하여서 하나님 말씀으로 반론할 수 있을 때 젠틀하게 반론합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는 법을 저도 끊임없이 훈련하는 것이고, 내 생각은 올바른가에 대해서 점검하기 위해서 제 정서를 거스르는 페이스북 친구를 버리지 않고 있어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그런 끊임없는 점검이 있어야 되는 시대일 만큼 혼란합니다. 우리 자녀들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닥칠 겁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근데 너희에게 복이 있다. 나쁜 말 다 해놓고서 너희에게 복이 있다. 아, 우리가 욕먹는 것이 아까 얘기했듯 내가 덜 친절해서가 아니라 진짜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진리 때문에 거스릴 수 있는데 그때 받는 핍박은 당연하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 이름을 자꾸 언급하게 되는 게 사실 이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세고 유명한 이유가 있어. 그 안에 어떤 예시에도 맞아떨어지는 게 다 있거든요. 엘리야처럼 제가 <laughs> 헌신했는데 왜 저 이 모양입니까? 핍박이 <coughs> 온 거에 당황하지 말고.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 옛날에 뭐 그거 있지 않았어요? 당황하지 말고, 이거 뭐 있었지 않습니까? 나중에 한번 찾아드릴게요. 기억의 뒤편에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뭐였더라 그게? 당황하지 않고 그럴 수 있다. 하나님이 당황하고 이게 뭐냐라는 엘리야를 살려놓으시고 다른 일을 맡기시죠. 스데반, 이런 담백한 설교를 했는데 나를 쳐? 저주하지 않으며 죽잖아요. 당황하지 않고 죽잖아요. 아, 주여, 아직 저들이 주님을 모릅니다. 모르니 저를 칠 수 있네요. 근데 저는 주님 안에서 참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라는 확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간다라는 것이 정말 담대해야 되는가. 여러분, 그 핍박이 있을 거라에 초점을 맞추지 마세요. 그게 복이래요. 능히 이길 힘을 주시고 그에 대한 독려를 주실 것이고 그 핍박을 견뎠을 때에 정말 우리만 알 수 있는 위로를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그래서 12절이 이걸로 끝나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만큼 우리의 시선이 하늘에 있고 하늘의 것을 기대하는가. 그리고 전 맨 마지막 구절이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사람들이 이렇게 박해했다. 무슨 얘기예요? 어? <laughs> 그러면 우리가 선지자급이네? 여러분, 믿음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이 볼 땐 선지자급인 거예요. 그만큼 존귀하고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리가 나가고 있다라는 그 와, 거룩한 존재감. 그 선지자만큼의 일을 나도 당한다고? 급이 같은 거네. 오히려 이 영적인 그 부요함이 여러분의 삶에 진실된 기쁨과 즐거움을 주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핍박이지만 여러분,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단호함이 지혜롭게 발설되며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와 하던 일을 지금 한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움직일 때 핍박이 오고 뭔가 잘못되는 것에 대해서 놀라지 말고 그 안에서 성실을 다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